너 한 번도 안 해봤잖아.
뭐 해봤다 잘 모름.
어. <laughs>
뭐 해봤다 모름. 뭐 해봤다 모름.
모르겠어. 경험 부족.
그거 님들아 BDSM 그 질문지가 진짜 길어요. 그게 자세히 하면. 근데 나는 5분 컷했어 씨발.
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
몰라 씨발 다 몰라. 나는 경험 없어 아무것도. 막 엉덩이 맞는 걸 즐긴다 이런 거 없어.
그래서 뭔가 나중에 비밀스럽게. <laughs> 아니 나는 근데 또 그런 질문이 있으면 그게 어디까지 들어가냐면 엉덩이 맞는 걸 즐긴다고?
때려본 적 없어.
이게 자국이 멍이 남을 때까지 즐기는 건가? 아니면 그냥 빨간 자국이 남을 때까지만 즐기는 건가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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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면 그냥 애기 엉덩이 때리는 것처럼 살짝 소리만 찰싹 나게 즐기는 건가? 그 세 개 중에 뭐지? 대체 뭐지? 이러다 보니까 뭔지 모르겠는 거야. 이게
뭘 말하는 거지? 어느 정도를 너무 두루뭉술해가지고 그냥.
맞아. 너무 두루뭉술하게 해놨어.
나는 그냥 공감 아예 못했어 질문지에.
저라면 즐길 것 같다고요? 저는 딱히 엉덩이 맞는 걸 즐기진 않고요. 전 그 사운드에 좀 약해서 전 사운드를 듣는 걸 좋아해요.
아 약간 찰싹하는 소리?
음,
어.
그런 식이구나.
그리고 애초에 엉덩이를 맞는다는 게 아픈 걸 즐기는 게 아니라 뭔가 정신적으로 내가 이 사람한테 굴복당하는 그런 기분이 좋은 거지.
나는 귀에서 삐소리 날 때까지 뺨 맞는 게 좋아.
아, 그거 맞아.
<laughs>
너는 얘는 진짜 M이고, 얘는 진짜 M이고,
뭐야 진짜, 뭐 진짜 그 정도까지야?
뺨 때릴 거면 찰싹찰싹 소리 갖고는 안 되고 얼얼해져야 부어오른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.
그러니까 얘는 진짜 M이라니까.
저건 진짜 애미다.
<laughs>
아니 귀에서 삐소리 나다가 막 귀에서 피 나는 거 아니야 저거?
님들아 모르시는 게 있나 본데 SM 관계는 보통 연인 관계는 못 즐겨요.
아, 아, 아.
왜냐면은 연인 관계는 그 서열이라 그래야 되나? 그게 보통 연인 관계에선 깨지기 때문에 보통은 파트너랑 즐기는
맞아.
아 맞지 맞지 맞지.
관계야.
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내가 파트너라고 했던 이유는 영어로서의 상대방?
어. 했어요, 파트너?
상대방이라는 거지. 막 그게 섹파라는 건 아니에요. 물론 섹파도 있었어요.
음.
<laughs>
부럽다 씨발.
부럽다, 씨발. 응.
그것도 있더라. 그 파트너랑 못하겠다는 게 서로 사랑하는 관계여야지 느껴지는 그 마지막 호감도 해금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.
뭔가 공허할 것 같아. 안 그러면은.
이제 끝난 뒤에 서로 딱 뽀송뽀송하게 씻고 안고 누워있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.
응.
이제 <laughs>
와 존나 공감 못해. 우와 씨발 모르겠어.
그래서 님들아, 보통 여자친구 사귀면요, 여자친구의 섹스 판타지를 물어보세요.
잠시만, 그럼 님들은 섹스 판타지가 뭐였어? 경험 있기 전에.
난 바다에서 하는 거.
바다? 했어 그거 근데?
아직 못 해봤어.
아 그래?
성관계를 가지기 전에 섹스 판타지?
어. 응. 있었을 거 아니야. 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막 그런 거?
그거랑 고층 빌딩, 그러니까 고층 호텔 그 옥상은 아니고 성률이 막 경관 존나 야경 쩌는 그런 데에서 해보는 거?
옥상에서? 아 어. 미안. 히토미에서 봤던 게 많아서.
난 좀 구체적인데?
뭔데?
나는 관계 가지기 전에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나는 남자친구가 생기면 남자친구를 침대에 양팔이랑 다리 묶어둔 다음에 셔츠 입혀놓고 좀 구체적이야.
<laughs>
안대 씌운 다음에 그 뭐지? 그 보면은 깃털 같은 장식 그 있어요.
맞아.
어.
그걸로 괴롭혀주고 싶었는데 나는 항상 내가 이걸 당하고 싶은 건지 남한테 이걸 해주고 싶은 건지 몰랐단 말이야.
<clears throat>
근데 둘 다 좋은 것 같아.
뭐야, 그 말은 당해본 적도 있고 해본 적도 있다는 거야? 팔다리 묶은 거?
나 청테이프까지 써본 적 있어.
어떤 거?
어?
청테이프까지? 와.
난 그거. 남자친구랑 이제 관계를 갖는데 남자친구가 그 젖꼭지 부분에 털이 한 네다섯 가닥, 수북하면 차라리 상관을 안 해. 가슴 털 그런 게 수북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 젖꼭지 부분에만 털이 5가닥 정도 계속 양쪽으로 나 있는 거야. 그 볼 때마다 저 뽑으면 안 되나?
어.
왜냐면은 내가 입으로 할 때도 뭔가 되게 까슬까슬 걸려서 기분 좀 작다고. <laughs> 그래서 그걸 말했어. 별로다 그러니까 뭐 자기는 뽑으면 아프다. 어쩌다. 그러면서 막 못 뽑겠다는 거야.
응? 어.
그러더니 나중에 나한테는 뭐 브라질리언 왁싱 해볼래 이걸 요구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아니 씨,
헐.
뭘?
네 젖꼭지 털은 아프고 내 털은 안 아프다 이거야?
지털을 다 뽑으면서?
그래서 <laughs> 겁나 열받아서 그때 헤어질 마음을 먹은 적이 한 번 있었지.
내 새끼에는 지금 스파르타 같은 새끼 한 명 잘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근데 꼭 하나씩 있다 그러던데?
따로 뽑아야 돼? 아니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진짜. 이 새끼만 진짜 완전 상남자야. 아니 절대 안 뒤져. 뽑아도 이 새끼만 다음날 되면 진짜 존나 길어져 있어. 님들 이거 뭐야? 이 새끼만 DNA가 잘못됐나봐. 뭔지 알지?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남자 다 있지 이런 거.
우리 방 요번 저 지금 온 사람 아니 저 미안한데 대화가 뭔 주제예요? 그래서 응 섹스용 이랬더니 아. <laughs>
<laughs>
분필 두 명이 미필 한 명 데려다 놓고 둘이서 노는 느낌이라고? <laughs>
나는 상상은 다 할 수 있어 님들아. 그냥 공감만 못 해줄 뿐이지.
애가 미필이니까 알려주는 거지. 그래야 군생활을 잘할 거 아니야.
솔직히 아무 생각이 없어.
조금이라도 내가 겪었던 그런 실수들은 적어도 안 하겠지. 안 그래?
<laughs> 상상떡자는 뭐야, 하지마.
<laughs> 상떡.
상떡자 하지마! 미친놈아.
엉덩이가 커서 그렇지.
엉덩이 존나 커. 나 엉덩이 때문에 34 입잖아.
너 오리궁뎅이잖아.
아 때리?
맞아.
그거 어떻게 알아?
제가 그냥 나는 보지는 못했고 내가 차마 엉덩이는 못 봐서 내가 제 고추까지는 봤는데.
봤어? 아니 그걸 왜 봐요?
아니 진짜로 이거 얘기 들어봐봐. 봐봐. 제가 옷 잘 안 입고 있잖아 집에서. 근데 우리 심심하다고 이렇게 영상통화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.
아니 님들아.
근데 얘가 막 영상통화를 켰는데 옷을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서 내가 놀라가지고 아니 미친놈아 영상통화를 하면서 무슨 옷을 안 입고 있으면 어떡해 이랬더니 막 아 뭐 어차피 수영장갑 남자들은 그냥 옷통은 까는 애들이야. 야 한번 스크 내려봐 어디까지 가나 보자 <laughs> 이러고 근데 얼굴에 점점 점점 이제 카메라 내렸는데
아니 근데 님들아,
그래서 어디까지 봤냐면 진짜 뭔가 거뭇거뭇한 게 보일락 말락할 때까지 이제.
이게 뭐냐면 봐봐.
<laughs>
보통 사람들이 어떠냐면 내가 막 아 이제 더 내려간다 더 내려간다 하고 도발을 한단 말이야 내가 먼저. 그러면은 보통 같으면 아 됐어 됐어 안 봐 안 봐 아 한단 말이야.
아, 나 그런 거 안 봐! 이래야 되는데 내가 막 보여줘, 보여줘, <laughs> 보여줘.
아 근데 세훈이는 오오오오오 도도도 도도도 이러니까 내가 씨발 내가 빼기도 그렇고 해서 점점 내려가다가 <laughs> 사고가 난 거지.
아무튼 자기들, 나 이제 가야 돼.
어딜 가?
가, 뭐 할 거야?
나 오늘 여운이랑 롤토 체스 하기로 했어.
어떻게 합방을 두 개를 동시에 잡니 너는?
내일 시간이 안
아하.
뭐 여은님이 더
되더라고.
아하.
그렇지. 여은님한테 빨리 가.
나.
왜 또 삐졌어?
누나 그냥 우리 둘이 그냥 쭉 할까? 우리도 롤 할까 그냥?
그래? 둘이서 롤해? <laughs>
그래 누나 가.
내가 언제 해준대?
근데 재밌 개놈 새끼야. 야, 이 새끼들 다 나갔어. 내가 진짜 합방 이렇게 족같이 하는 새끼들 처음 봤어요. 씨발 새끼들. 이거는 팀이 아니야. 어? 이 새끼들 다 손절 때리고 그냥. 럭키 누나한테 전화해볼게. 나 보고 있어. 나 술 안 취한 거 알지? 나 술 안 취한 거 알지? 안 취하면 뭐해요? 럭키 누나한테 전화해볼게. 누나한테 전화해 사과할 거야. 아까 미안했다고 사과할 거야.
내 주머니에 뭐 있는지 알아?
누나 주머니에 내 사랑.
짱돌이야, 이 새끼야. 머리 찍어버리기 전에 조용해라.
Show you. Oh no.